저녁 뭐야 이터니티. 저녁 뭐 안함. <clears throat> 요즘에. 어? 일로 온다면?
인생에서
좋아요. 오화산. 하나는 잡았는데. 아씨. 할 거면 아싸리 확 했어야 되는데.
루미의 크레딧 가득했어.
아, 나 실수 좀 했다. 아씨.
조금 쉬었다 갈까요? 당황하지 말아요.
테오도르가 이게 좋다 진짜. 이 상대방이 우리 팀이 누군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기습.
슬럼마을 주택가
이게 말이 안 돼.
어렸을 때 이런 집에서 살았다.
잘 한 것 같은데 이게. 아, 나이스! <laughs> 아, 근데 진짜긴 함. 방금 견제 제가 다 하긴 했음.
어디
마무리가 안 돼서 그렇지. 아, 오빠 아님? 오빠인 줄.
해야겠어요.
내 몸도 고칠 수 있는
네?
위클라인 박사가 출연할 예정이야.
시야 확보는 중요하지.
니키가 아래야.
뭐야?
나이스. 여기 팀이 진짜 우리 팀 먹여 살린다 그냥.
이런 작별은 필요하겠는데요?
해보자고. 사망자 발견. 남의 무기를 써야 한다고 말했지. 어디서든 일은 생기더군.
오케이. 빼.
사망자 발견. 지원 들어갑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용감한 자의 있습니다. 좋은 문장이에요.
개 잘했는데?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뒤를 조심하고.
깜짝아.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나이스.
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
이에요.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넘길 준비 되셨나요? 클라이막스의 위치. 너무 설레어요. 드디어 결말을 위한 무대가 정해졌어요.
하지만 고난이
나이스! 거치수. 야, 개 잘했다. 우리 팀. 너무 깔끔한데? 아, 맛있다.
마치 동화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멋.
근데 왜 저기 위에부터 타는 거지? 파밍이 이게 약간 솔로 때 안 해봤나? 하긴 솔로 때 아니면은 초반 파밍 속도 중요성 모르긴 해.
몸을 키워보라고.
그땐 파밍 조금 늦게 하면 바로 사출당하던 시절이라 초반 파밍 목숨 걸었는데. 초록팀 들고 있음.
나쁘지 않아.
미안하다. 이모띠. <laughs> 그래, 나도 못 이긴다.
뛰었어요.
어쩌라고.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아, 오케이.
다시 실험에 참여할 어디로 왔나?
눈물이 나오는 장면이네요.
학교 시절
어우.
재미있는 재미있긴
아우. WWE 그만합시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지.
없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나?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왜 그러는 거지? 안 했지? 좋아.
7kill 스타트 뭐임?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당황하지 말아요.
알파가 나타났어.
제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저기 알파가 있어. 조심해.
알파 근처에서 무빙하면 되지 않나? 아, 하면 안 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됐다. 미안. 이렇게 하면 안 됐어.
몸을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해볼까?
에반데 이런?
이탈해야 할
아,
네요.
그냥 힘싸움이 안 되네.
아름다운 길을 알려줄 거예요.
목표로
네.
교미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와, 진짜 개망한 판인데 이걸로 복구 다 했다. 아, 근데 안 가라앉아. 어떡하냐 이거. 방금 나 너무 <laughs> 진정해. 어? 되게 빽빽거리네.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일로 와라 고양아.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어? 그만 살아. 가차. 그렇지. 오! 나이스. 거치수. 아. 이걸 1등해. 아. 와, 이번 판 개맛있다. 진짜. 말 안 된다. 잘 풀린 게 아니라 그냥 교전 실력으로. 그니까요. 교전으로 개패어.